여기 수원역인데요. 오늘 백종원 형님이 운영하시는 예산시장에 한번 가볼게요. 롯데리아에서 햄버거도 좀 샀는데요. 여행의 묘미가 또 이렇게 먹으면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예산역입니다. 예, 아담하네요. 예. 예산이 시가 아니라 군인데 충남에 해당이 되더라고요. 충남 인구가 한 200만 명 정도인데 예산이 한 7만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예산시장으로 가볼까요? 거리는 2km 정도 됩니다. 버스표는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어떻게 갈까요? 버스 타고 갈까요? 걸어갈까요?
걸어가야지.
아, 예. 아, 또 걸어가자고 하시네요. 예. 아, <laughs> 걸으면 한 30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요즘은 경기도만 딱 벗어나도 딱 시골티가 다 마을이.
<laughs> 그 맞아. 맞아. 수도권 뭐.
보니까 예산시장이 한 해 한 200만 명에서 300만 명 정도 오더라고요. 예, 백종원 형님이 조금 살린 거죠, 예산을.
나는 뭐.
예, 예산은 이런 분위기입니다. 예, 주말인데도 한적하네요.
그렇지. 엄청나게.
오히려 예산이 1960년도에 16만 명이 살았더라고요.
옛날에
오히려 인구가 줄었어. 지금은 7만이에요. 아, 백종원 형 나보다도 못생겼는데 이쁜 소유진이랑 결혼해가지고. 아, 부럽다. <laughs> 요즘 자본주의 시대는 능력이 최고죠.
그렇지.
아, 여기가 그래도 나름 도심지인 것 같은데 건물들이 다 오래됐네요.
예, 구시가지.
조외과, 아, 매매합니다. 아, 병원 건물도 매매를 하네.
예.
한국학원, 주산 암산. 야, 요즘도 주산을 하나?
아이고, 홍수는 지금.
아, 충남이면 나름 수도권하고 가까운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구가 점점 소멸되는 것 같아가지고, 아, 개인적으로 좀 안타깝네요.
예, 이제.
어? 홍대미 폭포. 이야, 예, 이게 폭포입니다.
이렇게.
예. 아, 폭포라고 하기에는 분수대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예, 한번 25분 부수고 있어.
아, 느낌이 옵니다. 예산상설시장, 백종원 거리.
예, 이제
아, 이건가 보다. 장터광장 가는 길, 고덕 불고기, 예산 연탄집. 아, 연탄.
좀 기다리긴 기다려야 되는데, 근데,
와. 아, 아무래도 주말이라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예. 완전 레트로 분위기죠. 예. 근데 3시면 쭉 또 빠진대요.
예, 그러니까, 그게,
지금은 대기줄을 관리하지 않습니다. 빈자리에 앉아주세요. 아, 빈자리 생기면 그냥 먼저 앉는 사람이 임자인 것 같습니다. 아, 형님, 일단 예당저수지 갔다 오겠습니다. 지금 사람이 많아서요. 예.
백종원 형님이 만드신 예산상설시장 옆에 전통시장이 있는데 오늘 5일장인 것 같아요. 여기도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네요. 오히려 저쪽 시내 쪽은 사람이 없더라고요. 어? 예산 시네마. 극장이 있는데 이건 뭐 카페 같기도 하고 이거 진짜 극장인지. 극장인가 보네요. 멀티 극장인 것 같습니다. 사과관, 황새관. 이야, 예, 이런 분위기입니다. 분위기 특색이 있고 색다르고 좋은 것 같습니다. 영화 봐유, 바다 가유. 일단 버스 타고 예당 저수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 11시 50분 정도 됐는데요. 어죽이 유명하더라고요. 거기서 어죽을 좀 먼저 먹고요. 아, 축사에서 그냥 배출하는 거다 이거죠? 야, 그럼 여기 저수지에도 영향이 있겠네요.
당연하죠.
아, 물이 진짜 맑지 않네요.
저 위하고 나
예. 야, 이게 그 유명한 예당 저수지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크다는 거 아닙니까? 야, 바다 같네, 바다. 예. 아무래도 저수지라 그런지 물이 아주 맑은 것 같진 않습니다. 저수지라 살얼음이 있습니다. 날씨 엄청 따뜻한데요. 예, 이렇게 데크길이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요, 산책하기 좋고요. 데크길을 따라 가지고 그러면 할머니 어죽 있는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죽 치니까 할머니 어죽이 첫 번째로 딱 뜨더라고요. 그래서 가보는 겁니다. 뭐 후기 같은 건 보지 않았고요. 어머! 쫄기네. 어머! 예당 저수지가 엄청 유명한 것 같은데 사람들은 많이 안 보이네요. 예당호 출렁다리, 야, 팔봉산도 있고, 예, 팔봉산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출렁다리를 가고요. 49년 전통 할머니 어죽 저기 있네요.
예, 맞아요. 여기 조금 더 앞으로 아, 조금 가, 조금 가.
근데 여기서 일로 이렇게 나가는 길이 없어요. 정자자대, TV, 냉장고, 냉난방, 왕비. 오, 예. 자대 낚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쪽으로 전화해서 문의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간판이 세월을 말해주네요. 가운데 앉을까요? 예, 이렇게 나오네. 어죽은 또 이렇게 처음 먹어보네.
그래요? 이 동네마다 달라.
예, 빨간 국물이네. 비린내는 아닌데 약간 특유의 무슨 냄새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죽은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괜찮습니다. 맛있습니다. 시원하고. 아, 어죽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근데 뭐 특유의 냄새가 있는데 저는 괜찮거든요. 뭐 비린내 같은 건 아니고 약간 뭐 밀가루 그런 냄새라고 해야 되나? 아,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예. 할머니 어죽입니다. 괜찮아요. 내돈내산. 예.
이렇게 저수지를 따라서 데크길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저쪽 맞은편에는 이렇게 펜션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 있는 것 같네요. 예. 아, 저기 새들 모여 있네. 예, 철새들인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전망대도 있습니다. 아, 여기 레일이 있네요. 이게 여기 기차 다니나 보네요. 관광 기차, 예, 코끼리 기차 뭐 그런 거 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렇네.
여기서. 예.
모노레일.
이쁘다. 야, 예당 관광지 으름터널. 예. 예, 터널 치고는 싸합니다. 야, 넓다. 캬. 모노레일 운영한다. 예. 야, 저겁니다. 속도는 거의 시속 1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내리막길에서 그렇지.
<laughs> 엄청 느리네. 야, 좋다, 나무. 예, 저 레일은 야, 걷는 속도보다 느립니다. 아, 역시 자연의 아름다움이란 사람이 만들 수 없는 겁니다. 아, 저게 드디어 출렁다리인 것 같습니다. 출렁다리 쪽에는 사람들이 많네요. 약간 출렁거리긴 하는데 뭐 스릴감은 그렇게 있지 않습니다. 아, 출렁다리 중간에 전망대가 있네. 야, 아, 밑에가 이렇게 쫙 뚫려야지 재밌는데, 아, 밑에가 딱 보이게 뚫리게 만들어야 되는데 데크길로 이렇게 만들어 놔가지고 약간 그런 흥미는 없네요. 야, 저의 로망 좌대 낚시입니다. 영화 섬에서 보면 커피도 시켜 먹고 그렇더라고요. 네. 야, 출렁다리 가운데 이렇게 회오리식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전망대가 있습니다.
엄마 여왕거리. 아, 다 왔네.
아, 꽤 올라오네. 예, 아, 출렁다리 전망대에서 바라본 예당 저수지입니다. 지금 버스 기다리는 중인데요. 아, 버스가 하루에 2대 운행하는데 다행히 지금 2시인데 2시 반차가 있다고 하네요. 아, 예. 아, 310번 하루에 한 대 오는 버스를, 야, 오늘 운이 좋습니다.
310번.
야, 하루에 한두 대 운행하는 버스를 이렇게 빨리 탄다는 거는 정말 기적입니다, 기적. 지금 3시인데요. 예산 상설시장으로 다시 왔습니다.
아, 아직도 사람 많네요. 같이 오신 분은 먼저 갔고요. 저 혼자 여기서 간단히 먹고 가려고 합니다. 여전히 사람 많은데요. 사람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도 빈자리도 많이 보이고요. 잽싸게 아무데나 앉으면 됩니다. 빈자리 많이 보이죠? 불판 빌려주는 집. 생맥주도 있어요?
생맥주도 있어요.
아, 예.
판 위에 두 가지랑 그다음에 사과랑 감귤 이렇게 네 가지.
이걸 아, 그래요. 이건 몇 cc예요?
요거요 500cc 안 되실 거예요.
아, 예.
남아서.
안주는 다른 데서 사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생맥주만 주문하고, 안주는 아무 데서나 사와도 된다고 하네요. 아, 시스템 잘 돼 있네요. 어디를 앉을까나. 생맥주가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350cc 정도 되고 4,000원입니다. 이거 내 의자인데 누가 가져갔어? 이거 내 의자인데 없어졌어. 아, 이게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 어쨌든 맛있습니다. 예. 네, 지금 한 7시 정도 됐는데요. 아직도 사람이 많네요. 예. 아, 백종원 형님. 야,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이거는 백종원 형님의 사과 생맥주입니다. 괜찮습니다. 사과 향이 너무 강하면 못 먹을 텐데 향이 은은한 게, 괜찮아요. 네. 맛있어요. 근데 확실히 술에 향이 들어간 건, 꾸준히 먹기는 힘든 것 같아요. 감귤 하나만 이제.
감귤 하나 드릴게요. 4,000원 결제해 드릴게요.
이번에 백종원 형님의 감귤 생맥주입니다. 백종원 형님, 야, 대단한 것 같아요. 야, 네. 야, 지금 8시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사람이 많아요. 와, 대단하다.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 와. 아, 예산역에서 기차표가 10시라 가야겠습니다. 예. 아, 백종원 맥주, 괜찮아요. 진짜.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